시편 142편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크게 부르짖습니다 내가 불쌍히 여겨달라고 여호와께 나의 목소리를 드높입니다 내가 주 앞에 나의 불만을 쏟아놓습니다 주 앞에 나의 어려움을 호소합니다 나의 영혼이 점점 약해져갈 때 나의 길을 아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내가 걸어가는 길에 사람들이 나를 잡으려 덫을 숨겨 놓았습니다. 나를 쳐다보십시오. 아무도 나에 대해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피할 곳이 없습니다. 아무도 나의 생명을 돌보는 자가 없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죽게 부르짖습니다. 내가 말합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주는 살아 있는 자의 땅에 있는 나의 목심입니다. 나의 울부짖음을 들으십시오. 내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나를 뒷쫓는 자들로부터 나를 구해 주소서. 이는 그들이 나보다 강하기 때문입니다. 나를 나의 감옥에서 풀어 주소서. 내가 주의 이름을 찬양하겠습니다. 의로운 자들이 내 주위에 모일 것입니다. 이는 주께서 나를 선하게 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멘.